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게이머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에이수스의 2024년형 TUF 게이밍 A15 노트북인데요. 이 녀석이 지금 쿠팡에서 놀라운 가격에 판매되고 있어요. 네이버 가격 비교에서 최저가가 124만 6천원이라고 하는데 쿠팡에서는 특별 할인가로 단돈 99만 4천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려 25만원이나 저렴한 거죠. 이거 실화냐고요? 네, 실화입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위해 제가 직접 확인했어요. 이 가격에 이런 스펙의 노트북을 살 수 있다니 마치 블랙 프라이데이가 미리 온 것 같네요. 자, 이제 이 놀라운 노트북의 스펙을 살펴볼까요? 15.6인치 디스플레이에 AMD 라이젠 7000 시리즈 프로세서, 거기에 지포스 RTX 4050 그래픽 카드까지. 이 정도면 최신 게임도 거뜬히 돌릴 수 있겠어요. 512기가 SSD와 16기가 램으로 빠른 속도와 충분한 메모리도 갖췄습니다. 색상은 메카 그레이라고 하는데 이름부터 멋지네요. 마치 로봇 전사의 갑옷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OS는 Free DOS인데 이건 오히려 장점이에요. 원하는 운영체제를 직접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모델명은 FA507NUR-LP164입니다. 이 긴 이름을 외우려다 혀가 꼬일 것 같네요. 하지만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면 제 혀가 꼬이는 한이 있어도 이 이름을 외울 가치가 있겠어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고성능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5만원이나 아낄 수 있다니 이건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게 노트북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게임 실력도 함께 업그레이드 될지도 모르니까요. 물론 그건 장담할 수 없지만요. 크크. 어쨌든 이 특가는 정말 놓치기 아까운 기회입니다. 지금 당장 쿠팡으로 달려가세요. 아, 그리고 혹시 여러분 이 노트북으로 게임하다가 밤새지 않겠다고 약속하실 수 있나요? 네, 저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즐거운 쇼핑 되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